근데 만약에 내가 만약에 잘못 걸렸으면 정말 큰일 났겠지.
농사 치려다가 그냥 실패한 건가? 어.
아찔한 상황에.
아, 오빠 밥은 내가 살게. 가자 가자 가자. 팔찌 깍 끼고 깍 끼고.
갑자기 또 이제 자연스럽게 약간 그 가슴에 어깨 살짝 끼고 나 이제 어, 어, 어?
어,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오빠 몽클레어. 아, 나 프라다는 너무 애들 드는 것 같아. 몽클레어가 훨씬 요즘 가볍잖아.
어.
몽클레어 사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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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일시불이야. 오빠 저것도 하나 팔찌도 그냥.
우리 지혜씨 가야지 가야지.
정신 딱 차리면 이제 밥집에서 밥 먹고 있고. 오빠 나 가야 돼. 미안해. 오빠 나 연락할게.
아, 씨, 약간 덩어리 새끼 있지.
호구 하나 물었다.
아, 덩어리 이제 제대로 먹었네 오늘. 아, 아 그리고 마담 언니, 아, 걔 이제 연락 심하게 다 먹어 못 올 거야. <laughs>
연애를 십 년째 하고 있는데 상대방은 결혼 생각이 없고 오 년 뒤에 하고 싶다는 심리.
십오 년
십오 년 연애를 하고 결혼이 가능해?
십오 년이면 그냥 사실혼 아니에요? 사실혼?
그냥 안 하려고 그냥 그렇게 핑계 댄 거 아닐까?
인생의 배팅을 좀 하기, 십오 년 배팅은 좀 그렇죠 형.
그치. 그치.
차라리 강원랜드에서 돈을 베팅하는 게 낫지.
그지. 십오 년 뒤에 헤어져봐 형.
이 인생을 십오 년 베팅했는데 아, 결혼 못하겠습니다.
와, 근데 그러면 진짜 원망하겠다.
그래, 내 생각에 그거는 약간 좀 정리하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아.
근데 뭐 어차피 우리 다 결혼할 확률도 없잖아요 다.
그래 맨날 왜 우리한테 결혼 상담하는 거야? 왜 결혼 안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솔직히 결혼의 마음을 모르지. 자식도 모르고 마음을 모르는데.
사실 우리 막 남 얘기해가지고 대충대충 얘기해주는 거거든.
맞아.
여러분들이 결혼한다고 해서 딱히 와닿는 것도 없고 정말 사실은 우리 셋 다 결혼이랑은 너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정말 진심으로 저희가 상담해드릴 수가 없거든요. <laughs>
그리고 자꾸 저한테 뭐 정원이 결혼할 거잖아 하는데 저는 연애도 못하고 연락도 못하고 아예 시발점 자체가 안 돼요. 결혼은 절대 못할 것 같아요.
누가 게이 호빠 유튜버랑 결혼하고 싶겠나요? 방송에서 맨날 민지민지거리는 애랑.
내가 결혼하면 좋은 건 하나 있겠다. 동준이 형 이제 촬영, 야외 촬영.
아,
<laughs> 여러분 정호가 결혼합니다. <laughs> 윤호 형 왜 핑크색 드레스 입고 있어? 아, 우리 또 정호 결혼식이니까 또 이렇게 해야지. 나는 아 빨리 빨리 가자 그냥. 아 결혼 뭐, 뭐가 대수라고. 또 들어가. 안녕하세요 식권이요. 정호 입장. 딴딴. 정호 화이팅. 아아아 아, 하면 이제 아 뻔해.
한편 깔끔.
나는 이미 다 상상해가.
한 브이로그 한 편 뚝딱.
어. 야 동서 넌 또 이렇게 그지같이 먹니 결혼식 와서. 아, 맛있잖아 맛있잖아 되게 어 되게 아우 맛있어 음 맛있어. 또 막.
사실 정호의 저기 아내분은 컨텐츠로 소비되는 것 뿐이지.
그리고 나는 또 신혼여행 가서 브이로그 찍고.
그치. 브이로그 찍고.
아
아, 신혼여행 브이로그 미쳤다.
진짜 미쳤다. 그거 재밌겠다 형.
신혼여행 브이로그 재밌다.
조회수 한 이십만 원 나오겠지?
아, 지금 아내가 씻으러, 씻으러 갔습니다.
저기 자 아내가 오래 씻네요. 느낌이 불안합니다.
<laughs>
자 저는 지금 고량주 원샷하고 바로 자보겠습니다.
다음날 아침
<laughs> 여러분 아침 마누라가 없어졌네요.
<laughs> 마누라가 왜 없어져?
<laughs> 어제 또 이제 한 달 뒤 검은 화면으로 하이라이트 올라. 정호가 이혼했어.
이혼을 했습니다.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까지?
그 드라마 봤어? 종이달?
아, 너무 재밌어 보이더라.
처, 초반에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
그건 안 봤어.
근데 그게 어떤 스토리냐면은 그게 일본에서 실화로 나온 거래.
음,
여자 은행원이 남자 연하남한테 미쳐가지고, 왜냐면 남편이 존나 완전 쓰레기야.
아, 아, 어.
그러니까 자기 무시하고.
아, 그래서 일탈했구나, 약간.
그래서 은행을 취업해서 연하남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그 연- 연하남은 돈을 달라고 한 적이 없는데 계속 그 은행 돈을 횡령해가지고, 그게 실제 사건이래.
퍼주는 거야?
일본에서 그런 사건이 크게 한 세 번 정도 있었대. 어떨 것 같아? 연하녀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너한테 불친절하고 무시하는데 유일하게 너를 사랑해주고 너한테 막 친절해.
근데, 근데 저도 그, 저도 그럴 뻔은 했어요.
아무 이유 없이.
한번 그럴 뻔은 했어요, 그냥.
<laughs> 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스물둘 때부터 회사원들 형들이 나를 막 이렇게 데리고 갔잖아.
음, 음,
나는 항상 어리고 돈도 없으니까 나한테 접대를 안 해, 애들이. 신경을 안 쓴단 말이야.
예, 무시하지 솔직히 말하면은.
어, 그냥 솔직히 무시하지. 왜냐면 내가 그치.
어, 돈 많은 손님한테 잘해주고.
어느 날 한 명이 너무 친절한 거야. 걔가 누가 봐도 아가씨 까라가 아니야.
음, 음,
어.
정말 순수하고 평범한 아이인데 그냥 돈 벌려고 하는 것 같아.
음, 음,
음.
이게 너무 고맙잖아.
음.
옷을 한번 사줘 볼까?
어머,
패딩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어떤 마음에 그런 생각을 한 거야?
어, 그냥 갑자기 그냥 막 사주고 싶은 거야, 갑자기. 이게 나한테 감동으로 다가온 것도 있겠지.
어. 어.
근데 그때 당시 프라다 패딩을 내가 사줄라 했어요.
어머, 오!
근데 걔는 좀 달랐어. 내가 프라다든 몽클레어든 뭐든 사자. 다음날 만나기로 했거든요.
음.
근데 걔가 자기 정말 안 갈 거라고. 근데 그게 형 큰 그림일까요? 난 몰라가지고.
보통 아가씨라면 이렇게 쫄래쫄래 아
그치, 가지.
아, 무조건 오죠.
진짜 오빠 이러면서 따라오지.
털모자 쓰고 이제 마스크 쓰고 이제 Let's go! 이러면서 가는 건데.
<laughs> Let's go!
근데 <laughs> 만약에 내가 만약에 잘못 걸렸으면 정말 큰일 났겠지, 아찔한 상황에.
농사 치려다가 그냥 실패한 건가? 어.
언니들 뱀처럼 다가오지.
만약에
아 오빠 밥은 내가 살게. 가자 가자 가자. 팔찌 깍 끼고 깍 끼고.
갑자기 또 이제 자연스럽게 약간 그 가슴에 어깨 살짝 끼고 나 이제 어, 어, 어,
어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오빠 몽클레어. 아 나 프라다는 너무 애들 드는 것 같아. 몽클레어가 훨씬 요즘 가볍잖아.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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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몽클레어 사줘. 아 일시불이야 오빠. 저것도 하나 팔찌도 그냥 정신 딱 차리면 이제 밥집에서 밥 먹고 있고.
우리 지혜씨 가야지 가야지.
오빠 나 가야 돼 미안해. 오빠 나 연락할게.
어, 그래도 밥 하나 술은 먹어야 돼. 아, 오빠 원래 갈게.
오빠.
전화로. 아, 씨, 약간 덩어리 새끼 있지.
혹 하나 물었다.
아, 덩어리 이제 제대로 먹었네 오늘. 아, 아 그리고 마담 언니, 아, 걔 이제 연락 심하게 다 먹어 못 올 거야. <laughs>
그게 김소영 씨는 중간쯤에 이미 그 횡령을 하고 이미 그 늪에 깊이 빠졌을 때는 자기도 정말 현실을 구분 못하고 환상 속에 갇힌 세상에서 너무 행복해하더라고.
어.
호텔 스위트룸에 자면서 하면은 그, 여, 그 연하나 <laughs> 아 미친 듯이 횡령했어.
지금 얼마를 횡령했길래? <laughs> 얼마?
실제로는 실제 그 일본 사건에서는 한 팔십억 정도 횡령했었대.
아,
물론 횡령 그런 게 불법이고 하지만 뭔가 그 김소영 씨의 마음이 이해가 가는 거야. 얼마나 그 사랑이 고팠겠어.
그치,
외롭고 자기도 잘못된 걸 알았겠지만 이 내가 횡령을 하고 그 멈추는 순간 나는 또 영원히 다시 사랑받지 못하고 족같은 남편한테 구박만 당하면서 평생 그렇게 살겠지.
그치.
존중받지 못하고.
이래서 감정 장사는 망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세상이 망해도 사랑은 갈구하고 싶어요. 테라를 보세요, 형.
테라는 약간 결이 달라.
아, 그러니까 결은 다른데, 아, 그러니까 우리 가게는 좀 이렇게 코믹 다른 데인데, 아,
테라는 테라는 약간 팬미팅하러 오는 가게가 많고, 이제 원래 호빠를 좀 기준으로 하면 좀 사랑을 갈구하는 경우가 많지.
많죠.
근데 종이달을 보면서 뭔가 화력이 갔다는 느낌을 받기도 했어. 그 종이달을 보면서 느꼈어. 아, 행복은 어느 정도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거지 않을까?
그치.
사람들이 나한테 계속 친절하고 나를 사랑해주고, 아, 돈으로 살 수도 있겠구나. 어느 정도는.
근데 근데 이거를 바보가
근데 백 퍼센트는 아니지. 유튜브 원도 마찬가지죠. <laughs> 후원 금액이 높으면 동주 사장님이 더 반응해주고. 아, 나는 근데 약간 금액에 따라 그런 건 좀 없는 것 같긴 한데, 나는 오히려 고액 후원하는 분들이 더 미안해, 더 약간 그런 분들한테 미안해.
해야죠. 고액 후원하는 사람들이 아싸리 뭘 제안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대가리 박으려면 대가리 박으면 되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런 분들이 또 그런 걸 안 시키니까.
그니까.
그거는
아프리카가 사실 조금 자본주의 가깝긴 하지.
어, 좀 그런 것 같아요.
언니들도 다 거기 메뉴판 있잖아. 언니들 메뉴판. 언니들 메뉴판 해가지고 백 개 하고 뭐 이백 개 해가지고.
어, 우리 루이 오빠 백 개 끝. 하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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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하이 레벨 되면 약간 그렇게 변하잖아.
역캠들은 어떻게 일을 할까 내가 피씨방에서 봤어. 할 게 없어.
어.
그걸 왜 봤어?
라, 라, 아, 그러니까 궁금해서 어떻게 방송하는지. 일단 눈을 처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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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제 여기도 좀 이제 미드도 어느 정도 딱 하고 어. 약간 올려놔 여기다. 이러면서 이제 <laughs> 그럼 이제 노래를 딱 멈춰. 루이 오빠 백 개 고마워요. 그리고 다시 노래 딱 틀어.
그것도 참 어려운 세계다.
어려워요, 역캠도.
보통 세계도 아니다 거기 또. 너무 잘 따라한다.
음.